딩동 딩동 짝짝, 딩동 딩동 짝짝. 밖에 누가 왔나 봐요. 할아버지가 나가보셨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딩동 딩동 짝짝, 딩동 딩동 짝짝. 밖에 누가 왔나 봐요. 할머니가 나가보셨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딩동 딩동 짝짝, 딩동 딩동 짝짝. 밖에 누가 왔나 봐요. 아빠가 나가보셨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딩동 딩동 짝짝, 딩동 딩동 짝짝. 밖에 누가 왔나 봐요. 엄마가 나가보셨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딩동 딩동 짝짝, 딩동 딩동 짝짝. 밖에 누가 왔나 봐요. 오빠가 나가봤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딩동 딩동 짝짝, 딩동 딩동 짝짝. 밖에 누가 왔나 봐요. 언니가 나가봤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딩동 딩동 짝짝, 딩동 딩동 짝짝. 밖에 누가 왔나 봐요. 아기가 나가봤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밖에 누가 왔을까요? 네, 딩동딩동 짝짝 함께 나누어 봤어요. 자, 딩동딩동 짝짝에도 지금 초인종을 딩동딩동하고 누르는 소리를 딩동딩동이라고 표현을 했죠. 현장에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한번 해보고 나서 그 딩동딩동 초인종 소리를 다른 걸로 이렇게 바꿔보기 해요. 제가 이렇게 바꿔보기 했던 건 전에 딩동딩동이라고 하니까 어, 어떤 한 아이가 어 우리 집 초인종은 그렇게 소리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어 그래 너희 집 초인종은 어떻게 소리가 나니? 하고 물어봤더니 띠리라라리리라 이렇게 막 그 노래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띠리리리리리 그 짝짝 띠리리리리리 짝짝 뭐 이렇게 또 현장에서 바꾸어서 조금 초인종 소리를 내어볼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어 이렇게 여러 목소리를 조금 훈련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손유희이기도 해요. 그래서 뭐 할아버지 목소리, 할머니 목소리, 또 아빠 목소리, 엄마 목소리 이렇게 다양한 인물들의 소리를 훈련하는데 활용을 해보기도 하고요. 또 마지막에 아이들한테 누가 왔을까 하고 물어보면 아이들이 거의 택배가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요즘은 택배 문화가 워낙에 이렇게 워낙에 발달해 있어서 딩동딩동 누군가가 왔다, 뭐 배달이 왔다 이러면 아이들이 택배가 왔다 이렇게 많이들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면 또 물어볼 수 있겠지요. 어, 택, 택배가 도착했어요. 누구 앞으로 온 걸까요? 지금 할아버지도 있고 할머니도 있고 뭐 아빠, 엄마, 뭐 언니, 오빠, 애기 다 있는데 누구 앞으로 온 걸까요? 이렇게 하면 애, 아이들이 나름 여러 가지의 답들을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그러면 뭐 누구 앞으로 왔어요. 그러면 아, 어떤 그 택배 내용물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뭐 자기가 그 받고 싶은 것들, 혹은 아, 이, 이 대상이 이걸 필요로 해, 혹은 내가 경험해 봤는데 우리 집에서 보통 이런 거 많이 와 하는 것들도 이야기 나눌 수 있겠죠. 그래서 아이들이랑 얘기 나누다 보면 그 집이 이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아이들이 어, 소리 내면서 그 손유희 안에 참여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딩동딩동 짝짝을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뭐 할아버지부터 시작해서 여러 인물들 이렇게 했는데 굳이 이렇게 한꺼번에 다 갈 필요 없겠지요. 반복하면서 인물을 추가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좀 힘들다, 나는 목소리 구분을 재미있게 전달해 줄 수 있는 어, 인물들이 한 뭐 네 인물 정도 된다 그러면 네 개 정도 소리 구분해서 이렇게 나눠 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 아이들이랑 문 모양 만들어서 똑똑 두드려 본다든지 아니면 딩동딩동 눌러 본다든지 해서 이렇게 그 교구의 문을 열고 어, 거기에 얼굴을 내밀고 나야, 뭐 누구야 이렇게 인사 나누는 어떤 활동으로 조금 연계해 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문 교구는 제가 교구 활용에 따로 영상 제작 방법과 함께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렇게 조금 진행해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십팔 개월 엄마랑 아가랑 수업을 진행하는데 이걸 가지고 아이들이랑 사십 분 수업을 같이 진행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그 다음 주에 오셔서 그런 얘기 해주시더라고요. 저희 아이가 가는 내내 딩동딩동 짝짝 누구세요? 이렇게 사음절 이상 되는 소리를 계속 내기를 했대요. 그리고 집에 가서도 계속 여운이 남아서 계속 그 소리를 내기를 반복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그 시간을 통해서 어, 이음절, 뭐 사음절 이상의 소리를 내는 훈련을 자연스럽게 조금 재미있게 할 수 있었다, 이런 얘기 해주셨어서 저도 굉장히 재미있었던 기억으로 조금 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과 재미있게 소리 들려주기 하시고 따라해보게 하고 또 이것을 조금 더 확장해서 교구를 활용해서 직접 몸으로 조금 움직여서 소리 내보게 한다면 훨씬 더 많이 기억하고 저장하고 아이들이 생각해낼 수 있겠지요. 그래서 재미있게 현장에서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